출시. 뚜뚜뚜. 어, 매맞는 안에. <laughs> 어, 태국, 아, 여기 베트남 말로 우산 검색하고 올걸. 우산도 되고.
양산 겸 우산.
아, 그냥 우산이라고 얘기하면 될걸? 얘는 겸용 많아서. 뭐, 에, umbrella? 어. 비싸긴 하다.
얼마요?
십만 오천 동. 아, 그러면 싼 건 아니긴 하네. 이 파는 거 맞네. 근데 이거 못 쓰지. 이건 너무. 이게 다야?
그러니까.
비싸, 비싸.
여기 말한 거예요?
아, 그런 거 같은데? 아, 사.
음, 뭐, 또.
Two, 이렇게, 이렇게.
어, discount?
해서, discount.
No discount?
One, one 십만 동 해서 이십만 동. This one 십이만 동. This one 십이만 동. Two, 이십만 동. 아, 사만 동, 빡, 빡! 사만, 빡! 이십만 동, 이십. 오케이. Thank you. 뭐 거리가 있으니까 바로 하겠지. 됐네. 육십팔, 이, 공일, 이, 구공.
안 찍혀.
안 찍혀, 안 찍혀. 어두워서. 저기서 오나 보다. 어, 너무 좋아. 오케이. Hello. 아, 애시당초 저거를 찍고 왔네. 우리가 저거 할 때, 부를 때 한 거 같아. 여기서 하니까.
음, 여기서 하려고.
어, 쟤, 쟤도 계산을 한 거겠지. 이걸 잡아서 우리가 원래 거길 가도, 그니까.
네, 그러네.
앞에 잘 봐. <laughs> 앞에 잘 봐.
사진?
어, 뜨거워! 근데 이거 복장이 걸리, 아니, 안, 안내가 없는데? 복장이? 복장 안내가 없는데? 이거 지금 저거네. 밑에만 가리는데?
아니, 이거 위에요.
위에야?
응. 일단 가져갔어?
아니야, 이거 밑인데? 일단 가자. 가보고. 한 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까.
입장이 어디서 결제하는 거지?
없는데? <laughs>
빨리 써요, 양산.
어? 아, 양산 쓰면 영상 찍을 때 뒤에가 안 나온단 말이야.
아, 뭐야, 그럼 왜 샀어?
<laughs> 우산! <laughs> 비 올 땐 써야지. 불교 국가라 여기는 전체적으로 평일에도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제일 높더라고. 해수관음이.
안 보여, 다들. 핸드폰 화면이
응, 응, 그러네.
어, 너무 밝아. 불지옥이다. 지옥이 있다면 이것이 진, 진정한 지옥이다. 불지옥. 어? 푸꾸옥 최대 사원이어서 크긴 한데 그늘이 없어. 너무 뜨거워. 어, 육수가 막 줄줄 흘러 지금. 그래 왔으니까 후, 후, 오, 아, 이게 메인 프레임이었구나. 오, 뜨거워. 됐어? 오, 장난 아니다. <laughs> 예쁘긴 한데 <laughs> 너무 뜨거워. <laughs> 이런 등에 빨간색이 들어가야 베트남이지. 한 시간 못 있을 것 같아.
몇 시지?
<laughs> 열한 시, 이제 삼십 분 되긴 했어.
우리 아까 열한 시 반에 간댔죠?
내 핸드폰도 광탈이고 나도 광탈이야.
땀?
<laughs> 나도 지금 광탈하고 있어. 와. 응, 아로마 그런 거 판다. 아, 시원해. 하나 살까? <laughs> 얼마니? 오, 이쁘다. 아, 너무 더워서 그렇지. 더운 거 빼곤 진짜 예뻐. 오, 좋아. 저는 어우, 너무 뜨거워서 한 시간은 못 있고 이제 사오비치로 갈 거예요. 사오비치로 갑니다. 어우, 너무 뜨거워. 베이사오. 어, 여기 너무 이쁘다. 어우, 날씨 흐렸으면 오늘 울었을 것 같아.
그니까 여긴 진짜 날씨 빨이다.
와, 여기, 여기 기다렸다 여기서 사진 찍자.
응, 응.
오, 색깔 너무 이쁘다.
근데 저것도 선크림 바로 태워야 돼요.
태닝은 저렇게 태워야 예뻐. 저렇게 안 타면 되게 없어 보여. 오, 들어가고 싶다.
들어갔다 와요.
이러고? <laughs> 야, 우리 다음 일정도 있는데? <laughs> 안 돼, 그러지 마. 오, 너무 이쁘다. 사오비치. 선크림을 발랐는데 안 타고 싶어서 우산을 썼어요. 오, 어, 물에 들어가고 싶다. 어머! 어, 빠질 뻔했어. 와, 낭만이다, 낭만.
근데 여기는 서양인들 더 많네.
하이랜드 근데 지도를 켜고 가, 걸어가야겠지?
가자. 그래, 다 일로 이렇게 해서 지나가셨네.
아, 여기네, 바로.
바로 옆에 있었는데 바보같이.
어, 뭐야, 여기도 에어컨 없는데요? 문 열어놨는데?
어? 아니야, 저기 있지 않아?
문 열어놨어요.
어, 일단 보고. 안 돼. 바닷가로 없다고? 아, 팬, 팬이 돌아가네. 우리의 상식인데. 한여름에 에어컨은 국룰인데. 어, 국룰인 에어컨이 없어. 이게 무슨 일인가? 메뉴는 똑같으니까. 크리스마스. 또, 너 뭐 마실래?
아, 잠깐만요.
아니야, 일단 내가 이건 살 테니까.
전 그럼 라떼.
아침 또 라테?
라떼. 라,
일단 one ice americano large
and ice latte medium size.
medium size 비슷해. 저 휴양지구 보고 쪄 죽을 것 같아. 오, 와, 프랜차이즈 카페라 들어왔는데 에어컨이 없어요. 에어컨이 너무 더워. 그래서 이거 선풍기로 버텨야 돼. 와, 너무 뜨거워. 아, 하이랜드 커피. 와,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와, 논그랩존 기절했다. 저기 가면 콜택시가 가끔 있대.
아,
저, 제, 제 물어봤거든, 내가 쟤한테. <laughs> 그랬더니 저를 지원한테 하면서 혹시 택시 station이나 어디 없냐고 그랬더니 사오비치 entrance 있는 쪽에 콜택시가 서 있을 때가 있대.
누가 돼요? 어, 어, 어.
그거 타래. <laughs> 어, 됐다!
어, 돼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십만 동?
두 대, 두 대는, 저, 아, 저 이거, 이건, 이건가?
번호 뭐예요?
아직 확인 중이래. 저거 아니면 이건가 봐. 됐어, 됐어. 이십팔.
육십팔이 이거네.
이거야?
이거 저 앞에 거.
공일공이삼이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저기에 있어. 주차장! 주차장! <laughs> 주차장!
차가 이제 또 우리처럼
야, 여기에 차가 없으면 안 잡히는 거지. <laughs> Thank you, my friend.
미쳤다. 어, 타이밍 지렸다.
우리 알지? 지옥 갔다 온. <laughs> 아, 날씨 너무 좋다.
와,
이 예술이다, 예술.
진짜 여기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썬셋타운 쪽으로 가자.
아, 여기서 한번 찍고 갈래요.
자, 여기서
와, 너무 예쁘다.
Symphony of the Sea.
와.
와, 양산을 안 쓰고 싶긴 한데 솔직히 <laughs> 양산 안 쓰면 죽을 것 같아. 어, 여기 beach 예쁘다. 리조트 beach구나.
음, 여기 private 리조트 beach인가 봐요. 근데 여기, 여기가 포토존이야. 근데 아무도 없어, 수영장에. 이렇게 예쁘게 돼 있으면 놀만한데. 어, 하늘 너무 예뻐. 아, 좋아.
아, 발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발에다 좀 저거 발라, 선크림.
발랐는데 이따가 더 발라야겠다.
좀 더 발라.
아, 타고 있어.
네.
돌벽 이쁜데.
후.
아,
나는 그냥 이렇게 들고 가면서 찍을게. <laughs> 아, 예뻐라.
우와.
내려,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 끝에서 내려가자. 왜냐면 더 내려가면 안 돼.
응.
예, 여기 스타벅스가 푸꾸옥에 유일하게 하나 있는 거거든.
아, 진짜요?
어, 딴 데 없어. 계단 조심. 어, 너무 뜨거워서 스타벅스로.
더 가운데로 와야 돼. 하나, 둘, 셋.
어, 에이, 키스 오브 브릿지 지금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 바다가 깨끗하진 않은데 너무 예뻐. 으! 여기 티켓박스. 여덟 시 반까지가 십만 동 정도고, 아홉 시부터 이제 입장료 그 불꽃놀이 쇼 그거 하니까, 불꽃 쇼 할 때는 백삼십만 동?
음.
갑자기 확 뛰어. 십만 동? 이십만 동이었다가 <laughs> 백삼십만 동.
헐.
지금은 근데 저 다리를 들어가는 것밖에 없으니까. 어, 천국이야. 못 나가. 근데 뭐, 이건 에비앙 같은 거랑 그렇구나.
좀 쉬었다 해야겠다. 너무 비싼데?
음. 에어컨, 에어컨 값이지. 아이스 히비스커스 티 레모네이드. 어, 이렇게 준다? 얼음 달라고 했더니. 오, 미쳤어.
미쳤다, 이거.
이, 이게, 이게 행복인 거야.
어.
아, 스타벅스라 종이빨대네.
그래도 여기 와서 다행이다. 들어, 들어오길 잘했다.
약간 더 있어. 아니, 돌려, 돌고 있다 들어올까 했는데, 돌면 힘들 것 같아. 오, 이거 너무 맛있다. 사진도 못 찍었어. 아, 이 차전을 해보러 가볼까? 오! 나 이, 나 이럴 줄 알고 여기 적셔서 감쌌지.
와, 나오자마자.
<laughs> 어, 그래도 아까보다는 햇빛이 덜 아프다.
그니까. 우리가 좀 쉬어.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어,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치, 모래 다 들어갈 것 같아.
응, 응.
아, 여기도 공연장인가 봐.
음.
음. 와, 색감이 무슨 파스텔 색감이 막, 와.
태닝하고 있. 와, 나도 이렇게 태닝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태닝하고 싶은데 <laughs> 실상은 요구르트 아줌마. <laughs> 프레임이, 프레임이 예쁘긴 한데 사진으로 찍기에는 애매한 그, 그거야.
뭐 하나만 걸리면 되지 뭐. 응. 그니까.
야, 뭐야? 바네, 비치바.
아.
에이틴.
우와.
어. 아까 소나기 구름 좀 몰려오는 것 같더니 안 내리고 그냥 건너가 버렸네?
응.
뜨거우니까 여기다 대나 봐. 와. 이것이 동남아지. 어, 놀이기구도 타. 케이블카. 어, 저기 아까 여기 서 있던데? 케이블카. 와, 너무 예뻐. 뜬금없이 갑자기 프로포즈가 받고 싶어. <laughs>
그니까.
베트남은 무조건 밤이 예쁜 것 같아.
아직 밤은 아닌데.
그러니까 요 시간대, 일, 그 약간 일몰 시간 가까워질 때.
맞아, 맞아.
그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아, 바람 불고 시원하다.
아, 너무 좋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진짜.
어. 가자. 어, 뜨거워. 오늘의 저녁은 리조트, 리조트에서 디너, 디너 파티, party people.
여기 앉아봐? Sorry, uh, my your room number?
아, 쓰리 원 식스.
아.
오기나까.
쓰리.
네, 까만색은 옆으로 빼.
사진을 줬어. 근데 피자도 나와 계속.
어. <laughs> 외국인도 있고 한국인도 있고. 맞아. 로컬도 좀 있고. 음. 그래.
간지러워.
어, 너무 많이 물렸어, 모기.
빨리 들어가서 그거 뿌려야겠다. 아, 근데 마사지도 안 돼.
그니까. 아니, 근데 들어가 있으면 어차피 상관없지 뭐. 모기 물릴 일 없는데. 밥을 내가 다 먹고 샌드위치 그걸 먹고 밥까지 다 거의 다 먹었잖아. 여기, 여긴가? 스파. 스파.
아.
스파. 자, 내려갈게.
일곱 시 반 했나? 어, 어 뜨거워. <laughs> 따뜻해?
Hot.
음.
Uh, but water welcome.
오케이. Thank you.
Uh, thank you. Okay. Uh, okay. You uh, wait uh, ten minutes.
오케이. 여기 마사지 기기 좋은 거 쓴다. 이거 대학 누구 사이즈 발에 맞춰주는 거야? <laughs> 확실히. 두 번 다 보네. 낮, 낮일 때랑 밤일 때랑.
어, 그러네. 낮, 낮밤 다 보네.
어. 그래, 영상의 마지막은 역시 야시장을 하이라이트로 넣어줘야지. 없었는데요. 그 뭐 노래방도 있고 할 때 오시면 <laughs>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런 데 돌아다녀 볼까? 어차피 요렇게 이렇게 골목골목 술집 같은 게 있었으니까 뭐 가다 보면 뭐 있지 않을까?
어, 좋아요.
맞죠? 노래 이 집 맞니 지금? 아니 나는 일단 영상을 찍었어. 음, 담배 냄새. <laughs> 여기서도 나는데? 오, 예쁘다. 네.
Thank you.
Thank you. 어, 얘 되게 예쁘다.
어, 너무 귀여워. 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자, 마시지도 않고 아까운 걸.
맛있겠다, 근데 이거. 커피 우유 맛 날 것 같아. 그, 커피 우유 맛 나는 칵테일 이름 뭐지?
아, 깔루아.
아, 깔루아 밀크. 근데 좀 더 독한 깔루아 밀크.